삼성전자 80cm QHD 오디세이 G5 게이밍 모니터는 게임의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모니터는 1000R 곡률 디자인으로 화면 전체를 한눈에 담을 수 있어 게임 플레이 시 눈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Artlist.io.
특히 QHD 해상도와 144Hz 주사율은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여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고사양 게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화질이 우수하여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며 소비자가가 비싸게 책정되었지만 행사 가격으로 구매하면 더욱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모니터와 함께라면 게임의 세계에 더욱 깊이 빠져들 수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